우리 어저께 우리 주일에 주신 하나님 말씀의 응답에서 함께 우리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감사하고, 이 시간은 겸손하게 나를 하나님 앞에 낮추는 시간이고, 그리고 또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기를 그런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 담겼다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정교회 선교 부흥회를 함께 갖게 될 텐데, 기도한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총과 은혜를 부어주실 텐데, 우리가 함께 참 기도로 이원준 선교사님, 강사님을 좀 섬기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더 많이 열려서 우리의 다음 단계가 열려지는 그런 은총의 통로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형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사실은 요즘은 이제 이렇게 세습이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그 가족들이 함께 섬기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특권을 이렇게 한편으로는 세속적인 교회가 너무 세속적으로 되어서 그 세속적인 특권을 물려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가족들 가운데 이렇게 헌신된 사람들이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것, 그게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사실은 형제들이 같이 모여서 하지 않습니까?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섬기는 그런 모습 아닌가요? 그리고 모세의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모세의 형이, 모세의 누나가 사실은 중심적인 역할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가까이에 있었고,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에 전염이 되었고, 전염이 되어서 동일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열매가 맺힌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가족들이 예수를 더 잘 믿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큰 일을 하게 되는 거 지극히 정상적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지금 너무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어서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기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이 사고와 생각이 너무 세속적으로 바뀌어서 세상적인 가치관과 사실은 하나님을 따르는 가치관 사이에 구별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이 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생각하고 성경 중에 누가 더 맞겠습니까? 사실은 성경이 더 옳을 가능성이 많은 게 아니라 옳은 게 정상이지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잃게 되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들이 참 세상과 똑같이 세상 가치관, 세상 문화에 그냥 뒤섞여 있어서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세의 가장 가까웠던 모세의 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워라. 아마 지금 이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식구들끼리 다 해먹네, 다 해먹어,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아마 이렇게 세속적으로 권력을 나누는 것을 식구들이 다 해먹는다면 그러면 좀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일에, 주님을 섬기는 일에, 교회를 세우는 일에 식구들끼리 다 한다면 그거야말로 가장 큰 축복이고 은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사장 일을 맡기라고, 다른 일이 아니라 제사장 일을 맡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사장 일을 맡기는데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직분을 섬기는데 이 거룩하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영광스럽게 입혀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 이것만 보면 정말 중요한 것을 미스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무슨 일을 하던가요? 여러분, 제사장들이 예배를 섬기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예배를 섬기는 중심에 뭐가 있던가요? 여러분, 예배를 섬기는 중심에 짐승을 잡는 일이 있습니다. 피를 흘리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 짐승을 잡는데 피를 흘리는데 나한테는 피가 안 튈까요? 여러분, 짐승을 잡고 피를 흘리는데 그 현장에 피비린내가 나지 않을까요? 우리는요, 사실은 고난 없는 영광에 너무 찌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 제사장은 저렇게 폼나는 옷을 입어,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이면에 보면 그냥 참 살아있는 짐승의 생명을 죽이는 바로 그 한가운데 서 있는, 여러분, 살아있는 짐승의 생명을 죽이는 일이 누가 하는 일이에요? 이건 백정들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백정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생명을 죽이는, 생명을 끊는 일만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백정이나 하는 일을요, 우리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세요. 하나님께서 양을 죽여서 그 가죽 옷으로 저와 여러분의 인간의 아담의 수치를 가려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백정이나 하는 일을 여러분 이 제사장들에게 맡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높게 힘있게 능력 있게 만들어 주실 때에 너희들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되어라. 섬기는 자리에 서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에덴 동산이라는 이런 천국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섬김 가운데 만들어진 거다. 너희들이 살아가는 그 세상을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그 섬김으로 좀 천국으로 만들어 보아라. 여러분, 그런 의미가 사실은 창세기에서부터 제사 제도에 이르기까지 다 생생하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우리 3절에 보니까 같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내가 슬기로운 생각으로 가득 채워준 모든 재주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재주를 부어주셨어요. 어디에 쓰라고요? 제사장이 입을 옷을 만드는데, 예배를 섬기는데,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야, 이 재주를 사용해라.
저 여러분 어떤 재주가 있어요? 찬양의 재주가 있죠. 가르침의 재주가 있죠. 섬김의 재주가 있죠. 기계를 다루고 악기를 다룰 줄 아는 <laughs> 재주가 있죠. 참 내 목청을 잘 연주할 수 있는, 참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재주가 있죠. 관계의 능력, 환대의 능력, 그런 재주가 있죠. 요리를 잘하는 그런 재주, 실력, 주방일이 하나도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는 그런 실력, 그런 재주가 있죠. 상황이 좀 답답하고 힘들어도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주눅들지 않고 당당할 수 있는 그런 실력, 그런 능력이 있죠. 여러분 거예요? 내가 만들어낸 거 있습니까? 솔직히 깨놓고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훈련해서 된 거 정말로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내가 조금 더 다듬은 거죠. 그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이상으로 그것이 없이 되는 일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재주를 주셨던지, 어떤 능력을 주셨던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면 그거 가지고 형제를 판단하는 데 쓰면 안 됩니다. 아니, 내 것도 아닌데 하나님 거 가지고 내가 왜 하나님한테 안 받은 형제를 책망하고 나무라고 비난하고 비판하겠어요? 그죠? 여러분, 주제 넘은 겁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판할, 책망할, 책망과 비판은 좀 다른 겁니다. 책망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거고, 비판은 그냥 나의 교만함으로 하는 거죠. 그런 참 권리를 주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사랑으로 섬길, 그래서 지금 섬김의 자리로 불러서 특별히 예배를 섬기는 자리에 이 사람들이 쓰임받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4절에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만들어야 될 에봇이요, 제사장이 입게 될 그 아름다운 예복을 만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바지, 에봇, 겉옷, 줄무늬, 속옷, 속옷까지 관과 띠다. 이렇게 그들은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게 하여야 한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일을 맡길 때에, 예배를 섬기는 일을 맡길 때에 이 피비린내 나는 형제 자매들의 죄를 가려주는 그 일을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입혀주시겠답니다. 여러분, 때가 되어서 높여주시고 그리고 난 뒤에 너희들 섬기는 자리에 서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우리 주님의 은총이고 축복 아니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뭔가 싶으실 텐데요. 여러분, 이게 제사장이 입는 옷 전체를 그려놓은 건데요. 여러분, 그 앞치마처럼 돼 있는 거 있죠? 저 앞치마처럼 생긴 게 에봇이에요. 에봇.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 야, 너무 재밌지 않아요? 제사장이 입는 에봇이 앞치마였네. 앞치마.
여러분, 그리고 이제 계속 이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그리고 차례로 이렇게 설명해 나가는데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오른쪽에 있는 어깨, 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이렇게 작은 보석 두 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봇을 만들어라, 아름답게 만들라는 이야기죠. 멜빵을 만들어서, 우리 앞치마 보면 다 멜빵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죠? 어깨에 잘 걸 수 있도록 하여라. 그 다음에 또 허리띠 잘록하게 나오도록 허리띠를 또 똑같이 예쁘게 만들어라, 그런 이야기고요. 이 구절에 보니까 홍옥수 두 개를 구하여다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 번역은 호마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석 두 개를 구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 보석 두 개에다가 먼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12지파의 이름을 새기라는 겁니다. 태어난 순서를 따라서 한 보석에 6, 또 다른 보석에 6의 이름을 새겨라. 그런데 이 보석을 세공하는 사람이 반지를 새기듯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쉬운 일 아니죠. 정성스럽게 참 두 보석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그냥 이 보석만 해도 좋은데 그냥 보석으로 두지 말고 금테를 또 물려라. 여러분, 이 아름다운 모습이 마음속에 그려지고 상상이 되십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이 에봇 위에 어깨 위에 띠가 있지 않습니까? 띠 위에 어깨 한가운데에 여러분 이것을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거. 오른쪽에 이거 제사장이 쓰는 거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그죠? 이 보석 위에다가 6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그것을 금테로 물리고 그 다음에 그 금테에 고리를 만들고 그리고 금사슬을 매달라고 그랬어요. 이거 그냥 뭐 특별한 금사슬 두 개가 무슨 의미일까 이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영화롭게 정말 멋있게 훌륭하게 이렇게 만들라는 그런 뜻이죠. 이렇게 참 이 보석들에다가 이스라엘 12지파 이름을 새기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 보석이다. 그리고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여러분, 제사장에게 지금 맡겨주신 일이 뭡니까? 이스라엘 12지파를 두 어깨에 짊어지고 참 기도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맡겨주신 거예요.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게 하겠다. 어저께 우리 3부 예배에서는 이제 우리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온 우리 김재화 목사님, 우리 부부가 간증을 했는데요. 아유, 우리 청년들은 너무 대단해요, 진짜. 뭐 잘 못한다 그러면서 앞에 서면 목사님보다 더 잘해요, <laughs> 보면. 그런데 이렇게 소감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평신도 세미나 참석하면서 늘 듣던 이야기지만, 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이유구나. 정말 이렇게 막 기쁜 마음, 함께 사진을 찍는데 막 이렇게 환한 웃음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그 기쁨으로 사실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자기 어깨 위에 모든 목장 식구들이 다 올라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웃고 있는 것 같은, 한편으로는 거룩한 부담감이 느껴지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이 아름다운 일에 살 수 있음에 내가 감사하면서 웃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안 읽었을 것 같은데 오늘 본문이어서, 야, 어떻게 저런 말을 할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감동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거예요, 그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잖아요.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들은 여러분 어깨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짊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죄를 덮어주는 일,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일 아닙니까? 우리 목자님, 목녀님의 역할이 무엇인가? 내 목장 식구들 내 어깨에 짊어지는 거예요. 그들의 연약함, 부족함 덮어주고 이 사람들이 점점점 하루하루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내가 기도로 섬기고, 때로는 훈계로 섬기고, 때로는 권면으로 섬기고, 때로는 위로로 격려로 섬기고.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아무런 부담도 주지 않는 부모, 좋은 부모예요, 나쁜 부모예요? 나쁜 부모입니다. 자식 망하게 하는 부모예요. 여러분, 견딜 만한 부담을 줘야 되는 거예요. 견디기 힘들 부담을 주면 그것도 나쁜 부모입니다. 여러분, 견딜 만한 부담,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피고 헤아리면서 이 사람이 어깨에 짊어질 수 있을 만큼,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성장해 가도록 나는 그들을 내 어깨에 또 짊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들 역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역을 위해서 붙여준 사람들 내 어깨에 짊어지고 그들을 덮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모든 목회자들, 우리 목사님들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양떼들을 내 어깨에 짊어지고 내가 허물은 덮어주고 그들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기도로 중보하고, 그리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자라갈 수 있도록 참 권면하고 경계하고 훈계하고 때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저와 여러분이 성장하고 자라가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교회에 직분이 있어서 이 역할을 있는 사람만 맡은 게 아니에요.
엄마 아빠에게도 똑같은 역할을 주셨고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들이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 영향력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어깨에 짊어지고 참 하나님 앞에 참 기도로 섬기는, 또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허물을 덮어주는, 격려해주는 그런 자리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다는 것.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와 계신 분들도 솔직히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서 나왔습니까? 아니죠, 그죠? 사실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더 많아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에 대한 체험이 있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기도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나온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똑같은 역할, 형제 자매들의 허물과 부족함은 덮어주고 대신에 참 나의 기도로 나의 또 말과 삶의 섬김으로 우리 형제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소중한 자리에 불러주셨다. 이것을 우리 함께 기억하면서요. 우리 오늘 1월 <laughs> 날짜 가는 걸 제가 잘 몰라요. 7일이죠. 그죠? 7일. 우리 일단은 17일 날 열흘 뒤에 우리 수험생들 이렇게 우리 수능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좀 더 지나서 24일이 되면 2주 뒤네요. 딱. 우리 가정교회 선교 부흥회가 있는데 우리 함께 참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은 인생의 다음 단계로, 또 우리 교회는 우리 공동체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주님 앞에 부르짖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